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간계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교황제도 붕괴하는 인류전쟁에 성령고를 울리기까지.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서 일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시종 눈 아들 여호수아에게 일러 가라사대,
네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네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진중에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예비하라. 삼 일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얻게 하시는 땅을 얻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대한민국의 자리, 이천이십일 년 인류 전체에 있어서의 대한민국 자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개개인이 이를 인지하든지 인지하지 않든 간에 대한민국의 자리는 인류 가운데서 선지자적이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미국과 이스라엘과 더불어서 인류의 기둥적인 역, 기능이 있다. 기둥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이거를 근간으로 지금 선포해서 나가는 겁니다. 새벽에. 그래서 선지자적이라 할 때 최근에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해서 최근에 나타난 대한민국의 선지자, 어? 요 반열에 이승만 대통령을 어, 뭐 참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가 없죠. 어? 대한민국의 자리에. 그리고 그가 남긴 한미방위조약 체결 성명서를 하나의 근거로 이승만 대통령의 선지자 자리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마침 어, 한미방위조약 체결서에 체결을 할 때가 천구백오십삼 년, 지금부터 칠십 년 전이죠. 그 칠십 년 전에 있었던 체결 성명서에서 또한 칠십 년 전에 천팔백팔십이 년에 조미통상조약을 언급하더라. 이것이 지금 우리가 이 선지자 자리 하는데, 어? 그리고 그 언급 칠십 년 전에 언급하고 또 남긴 표현이 우리의 후손들은 앞으로 누대에 걸쳐 이 조약으로 말미암아 갖가지 혜택을 누릴 것이다. 대한민국의 칠십 년 지금까지 이승만 대통령이 이 말이 말이죠. 이 표현이 그대로 응해졌잖아요. 응? 가장 못 살던 시대에 대한민국의 대통령 이승만이 남긴 말 한마디. 이 조약을 말미암아 갖가지 혜택을 누릴 것이다. 미국이 전 세계에서요, 동맹국은 대한민국밖에 없는 전 세계에서 미국의 혜택을 가장 많이 누린 나라가 대한민국. 그 결과로 우리가 지금 음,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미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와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빼고 칠십 년을 살아왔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반미하는 사람들도 바로 이 부분이 싫은 거지. 응? 이걸 빼려고, 이걸 없애버리려고 한미방위조약 이거를 어쨌든 간에 어? 중단시키려고 갖가지 갖가지 지금 음모를 다 하잖아요. 그런데 선지자가 남긴 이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대한민국 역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는 거죠. 그리고 칠십 년 만에 전광훈 목사가 대한민국 망했다 하는 직접적인 하나님 말씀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오 개월에 걸쳐서 이천십구 년부터 오 개월에 걸쳐서 했고, 지금 또 다시 삼일 운동이라는, 예비 삼일 운동이라 해서 이천, 그게 매달 일월 달부터인가 계속 해왔나? 어, 저, 석방되고 나서부터 계속 유월 육일부터 했나? 아닌데. 그렇죠? 일월 구일부터 했나? 하여튼 토요일마다, 어? 집회를 계속 지금 이어가고 있는 그 행보가 현재적인 선지자적이에요. 어저께 주일날 예배하는 거 보니까 지금까지는 국내형으로만 하다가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방향을 돌리고 있는 모양을 봅니다. 전, 전광훈 목사 집회 성격이 어제는 주일, 주일이라서 그 자기 교회 예배 형태로 하는 건데 그 대담하는 자세가 사람들 출연해서 나오는 그 말한 말말 보니까 그 이충근 박사하고 이야기했는데 미국의 상황을 바로 직접적으로 이제 언급하고 미국의 대통령 지금 현재 그 모습은 바이든인데 실제로 트럼프가 활동하고 있는 이런 요소를 언급, 언급하면서 아주 미국의 어떤 그 정치 상황에 접근하는, 어, 대한민국을 이야기하면서 미국을 접근하는 이런 내용에서요. 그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우리가 요새 이야기했지만은 작년에 이천이십 년도에 이게 바뀌었어요. 지금까지는 종속국으로 있었는데 이제는 시월 달부터 시월 이십팔일부터 한미 협력 관계로 우리가 바뀌었어요. 지금 현재는 대교황전으로 교황과의 전쟁 상황으로 팔월 달에 이미 선포했으니까 교황과의 전쟁 상황으로 이미 진행 중에 있으니까 이 교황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이 어떤 근거로 해서 대한민국과 미국은 협력 관계다. 응? 이 전광훈 목사가 지금 미국하고 이런 그 언급을 하는 내용을 보면요. 정강, 그, 저, 이승만 대통령 때는 조미 통상조약이라고 하는 칠십 년 전의 이야기가 조미 통상조약이고, 그 다음에 칠십 년 지난 천구백오십삼 년경에는 한미 방위조약이죠. 방위조약. 이게 상당히 다르잖아요. 조미 통상조약에서 한미 방위조약입니다. 그런데 지금 전광훈 목사가 대한민국 망했다가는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한 이 머리에는 대한민국을 통해서 미국과의 관계는 이전 이게 방, 통상조약도 아니고, 어? 그리고 방위조약도 아니고 협력관계라, 협력관계. 어? 이런 변화를 우리는요, 그냥 간과 그냥 뭐 없는 듯이, 아이고 뭐 하나의 뉴스거리 정도라면 썩 지나간 내용이 아니고, 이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역사를 하고 하나님께서 미국에도 같은 어? 성령님 역사로서 같이 나오는 거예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이 말이죠. 대항, 대교황전에서 한미가 협력관계로 될 수밖에 없는 조선은 이스라엘이라고 한 나라가 교황전으로 인해서 미국과의 지금 갈등 상태로 갈 수밖에 없죠. 음? 그런 자료들이 지금 이미 다 나와버렸어요. 요 바티칸, 이스라엘. 이 바티칸은 교황이고 이스라엘은 지금 유대인이잖아요. 요 유대인의 관계가 이제는 서먹서먹하게 된다면 미국과 이스라엘이 서먹서먹한 관계 된다. 이게 극명하게 드러난 거예요. 이거는 지하 터널을 공개했다는 거예요. 미국의 지금 트럼프는 바티칸의 교황을 구금 상태로 만들어놨는데 그런 사람하고 그런 나라하고 어? 이스라엘이 지하를 연결해가지고 지금 여기 지하에 어? 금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거 아니에요. 금괴가 어? 수백 톤이래, 수백 톤. 이걸 다 미국으로 다 옮겼대요. 그리고 바티, 지금 트럼프가 어제 나오는 뉴스를 보니까 트럼프가 대통령 되는 그 어떤 그 성, 어, 저 임명되는, 아니, 저, 취임하는 날에 기념으로 미국 국민들에게, 전 미국 국민들에게, 이억 넘는 미국 국민들에게 현금을 최하 이천오백에서 이천오백 불에서 칠천오백 불에 해당되는, 응? 이런 돈을 뿌린대요. 당연히 그걸 할 수 있지. 자기들 이거 일종의 노역물인데. 응? 근데 이 노역물 이거 외에도 더한 내용이 저는 있다고 보죠. 지금은 이야기할 계제는 못 되고, 그 이런 관계의 내용에 대해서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한미 간에 있어갖고 이, 이 내용은요, 동맹 관계를 떠났어요, 이미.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 지금 문재인은 뭐 아무리 뭐 동맹관계 이거 자체를 거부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망했다부터 시작해서 쭉 작년 한 해 넘어오는 가운데 이 정부는 대한민국 이 교회를 아무리 무너뜨리려고 해도 이 교회로 인하여서 전광훈 목사가 목사잖아요. 교회로 인해서 미국 관계는 협력 관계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음? 이 협력 관계에 들어가서 또 우리에게 나타난 내용이 음? 태양계 종말이라 하는, 인류 종말이라 하는 말이 나왔다가 그것 자체를 무식하게 하는 외계인이 존재하고 있다. 외계인이. 이런 내용에서 선지자인 이 위치가요, 누군가는 맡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지구에 있는 인류에게 지구에서 살지 않는 존재를 또 인간을 보여줄 때는 이를 증거할 수 있고 이를 나타낼 수 있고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어? 어떤 조직체 뭐 조직체 이 선지자들요 둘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둘 수. 그래서 대한민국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설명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외계인의 존재에 대해서는 사진만 봐서 외계인이 존재를 한 게 아니고 벌써 사진 보기 전에 외계인이 있다면 하고 창세기 이 장을 근거해서 창세기 이 장을 할 때 새벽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또 천육십 그룹을 할 때도 지구 외에 다른 데서 인간이 있을 수가 있다 하는 개연성을요 분명히 이야기해 놨어요. 근데 그게 이, 삼 년 전에 이, 삼 년 더 될 수도 있지만은 지금 뭐 그때는 분명하게 딱 선을 자를 수 없어갖고 지금 계획, 기억하는 데서만 의존할 때 한 이, 삼 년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 그 외계인의 존재가 드러나는 이 현재에서 우리가 잊어버리지 못하는 하나의 개념이 있어요. 개념. 음? 외계인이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 아니, 저 인류 가운데 나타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화면 익숙하시죠? 모두의 일요일을 책임지는 신비한 티비 서프라이즈입니다. 늦잠 자고 일어나서 아점 딱 먹으면서 보면 하, 최고죠. 십육 년이나 된 장수 프로그램이니만큼 그동안 여러 논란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번엔 이겁니다. 우크라이나의 시간여행자 세르게이 포노마렌코요. 우크라이나에서 사진을 찍던 남자가 우연히 유에프오를 발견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 오십 년 후인 이천육 년으로 와 있었다. 뭐 요약하면 이런 내용인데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유튜브에 검색해서 보고 오세요. 시간여행자라니 거짓말 같다고요? 그렇다기엔 증거가 너무 많았습니다. 우선 자료 화면을 보시죠. 증거 일 번.
그가 경찰에게 제시한 신분증, 실제 소련에서 발행되었던 신분증과 동일해 보입니다. 증거 이 번. 그가 이천오십 년도에 키예프에서 찍었다는 사진과 타임워프 직전에 찍었다는 유에프오 사진, 그리고 천구백오십팔 년도의 키예프 사진. 증거 삼 번. 지금은 칠십 대의 노인이 된 전 여자친구 발렌티나가 간직하고 있던 실종자 전단지.
Была указана женщина,
증거 사 번.
описывающих существование этого
그와 의사의 인터뷰 장면과 씨씨티비 장면.
방으로 들어가는 모습은
증거를 보다 보니 정말 진짜일 것도 같고요.
나오는 모습은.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팩트체크층 재미입니다. 어디서 자작나무 타는 냄새 안 나나요? 만약 이게 진짜라면 왜 십이 년이나 지난 지금에서야 세상에 알려진 거죠? 자, 우선 소련 신분증부터요. 실제 신분증은 이건데요. 사진을 먼저 붙이고 그 위에 도장을 찍은 거기 때문에 사진과 종이 사이에 아주 약간의 틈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르게이의 신분증은 좀 다릅니다. 분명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진 걸 텐데 사진과 종이 사이에 틈이 없네요. 자세히 보면 마치 사진과 도장 모두 한 번에 인쇄된 것처럼 보입니다. 참 이상하죠? 세르게이가 갖고 있던 카메라에서 현상된 천구백오십팔 년의 거리와 유에프오 사진, 그리고 이천오십 년 키예프의 풍경 사진을 볼게요. 이것들 역시 조사 결과 진짜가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의 거리 사진은 사실 러시아의 한 지역신문 홈페이지에 올라온 천구백육십 년대의 키예프 거리입니다. 촬영 연도가 틀렸네요. 이천오십 년 키예프에서 찍었다는 사진은 뒤쪽에 마천루를 잘 보시면 같은 건물이 여러 개 있습니다. 네, 복붙이었네요. 이건 더 골 때립니다. 얜 뉴욕에 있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거든요. 이거는 하, 딱 봐도 너무 주작이라 할 말이 없네요. Y 유에프오와 외계인 편에 나오는 사진들도 이거보단 진짜 같겠습니다. 물론 저는 사춘기와 성편만 열심히 봐서. 아무튼 칠십 대가 된 세르게이의 여자친구 발렌티나 쿠리시가 보여준 이 사진 어디서 보지 않으셨나요? 네, 이천오십 년에 찍었다던 그 사진과 카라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세르게이와의 인터뷰 영상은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가 밀폐된 방에서 감쪽같이 사라지던 날 방에 들어가는 모습이 담긴 씨씨티비는요? 분명히 자료엔 수요일로 적혀있는데 달력을 확인해보니 이천육 년 사월 이십삼일은 수요일이 아니라 일요일이네요. 이것으로 모든 증거가 사실이 아님이 분명해졌습니다. 그럼 도대체 누가, 왜 이런 거짓 자료를 만든 걸까요? 인터넷에 가장 처음 올라온 자료는 세르게이에 관한 다큐멘터리였습니다.
С точки зрения науки, путешествие во времени.
물론 러시아어라서 그냥 그림만 읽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찾으셨나요?
엔딩 크레딧에 당당히 써있는 캐스팅 디렉터. 결국 이 세르게이 포노마렌코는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연출된 페이크 다큐멘터리의 단편 소재였을 뿐 실제 사건이 아니었다는 점, 다큐 소개란에도 믿거나 말거나라고 적혀있네요. 등장인물 모두 무명 연기자라고 합니다.
많이 놀랬죠?
네, 많이 놀랬어요.
미안해요.
정말 허무하네요. 이렇게 오늘도 한 마리의 주작이 날아오릅니다. 뭐 한두 번 속는 것도 아니잖아요. 재밌으면 그만이죠. 어쨌든 팩트체크충의 마음은 시원합니다. 다음엔 더 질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
시간여행이라는 이 용어 전문가들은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할 것 같고, 또 오늘 내용, 내용 중에서 이천오십 년 키예프라카는 어, 그 지역이 앞으로 또 증거가 될 수 있을 거로 봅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